소개해드릴 제품은 타정기입니다. 타정기는 분말의 원물의 형태를 알약의 형태로 변경시켜주는 기계입니다. 원의 크기의 지름은 약 20mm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제어 판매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버튼들이 있는데 버튼을 설명하기 앞서서 키가 하나 꽂혀 있습니다. 이 키는 기계를 작동하는 시작 버튼 키입니다. 그래서 키를 꽂아주시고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기계가 전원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ON과 off가 있는데요. 이 초록색 버튼은 ON이기 때문에 ON을 눌러주게 되면 기계가 작동될 거고요. 맨 왼쪽에 보이시는 스크류 속도 버튼입니다. 이제 이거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기계가 작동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동 제어 내용인데요. 이 수동 제어는 뭐냐면 이 알의 형태나 높이를 상황에 따라 이제 유동적으로 바꿔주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변형을 원하시거나 높이를 조절하고 싶으시면 이 보이시는 수동 제어를 조절하셔서 알의 형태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머전시 버튼인데요. 비상시에 기계를 정지하기 위해서는 off 버튼도 물론 있지만 이머전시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기계가 자동으로 정지하게 됩니다. 다음은 사용 방법 안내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hopper인데요. 투입구에 분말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초록색깔 버튼 이제 ON을 눌러줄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키 버튼이 있습니다. 키가 오른쪽으로 잘 돌아갔는지 확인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초록색 버튼 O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크류 조작인데요. 이걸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 설정하시면 되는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기계가 빨리 돌아가게 됩니다. 저는 중간 정도에 놓고 설정하겠습니다.